미국은 임기 중 한두 차례 국빈 방문을 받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마크롱 대통령에 이어서 국빈 방문으로 초청을 받았으니까 대미 의전 외교의 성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올해는 한미동맹 칠십 주년이고 윤석열 정부가 동맹 강화에 적극적이니까 양국이 최고의 격식을 갖춘 정상회담을 해서 공조의 틀을 짜자는 데 뜻을 모았을 수 있지요. 그러므로 이번 회담은 정부의 외교 방향을 규정하는 중요한 전기가 될 공산이 큽니다. 회담에 큰 관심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미 간의 양측의 입장부터 살펴보자면 바이든 행정부의 주 관심사는 무엇보다도 첫째, 국제규범에 도전하는 중국, 러시아, 북한 등에 대한 대처에 관한 문제가 있겠지요. 그리고 특히 미중, 중러 대립 와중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고, 그리고 중러가 밀착을 하면서 진영 대립이 심화됐으니까 미국은 서방 진영의 결속에 그동안 주력해 왔지 않습니까? 미국 진영을 더 강화하고 그 동맹을 다지는데 지금 굉장한 신경을 쓰고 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취임 초부터 대미 공조와 자유수호를 위한 국제연대를 강조했죠. 미국은 아주 반색을 하고 다양한 주문을 내놓았습니다. 미국의 입장에서 그간의 공조를 평가한다면 북한 문제에 대해서는 비교적 만족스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러 문제에 대해서는 기대에 못 미치는 것으로 평가를 하고 있다고 봅니다. 한국이 중러의 반발과 여론을 의식해 가치 외교 레토릭을 행동으로 뒷받침하는데 주저한 바가 없잖아 있었죠. 특히 중국을 겨냥한 안보 협력이나 인권 분야에서는 그랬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원 분야에서도 뭐 비슷했죠. 작년 구월부터 살상무기, 탄약 이런 거 지원해 달라고 우리에게 노골적으로 얘기를 계속했는데도 주저해 왔지 않습니까? 미국은 이번에 중러와 관련된 한국의 전향적인 선회를 끌어내려고 특별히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재선 가도를 달려야 하는 바이든으로서는 우크라이나 전쟁만큼 중요한 소재가 별로 없습니다. 여기에 한국이 전격적으로 도움을 주겠다고 선언을 하고 나서는 것을 지금 대단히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이든의 정치 일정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지요. 윤석열 정부에게는 취임 초 정상 외교를 통해서 나라와 정부의 위상을 대내외에 높이는 일이 우선적인 관심사였습니다. 대통령의 방일과 방미, 지 세븐 정상회의가 이를 위한 일련의 외교 행보라고 할 수 있는 거지요.
유일한 동맹인 미국과의 협력을 심화해서 외교 입지를 강화하는 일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점점 높아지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한 한미 억제력을 확보하는 일, 이거 더 중요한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중러와 관련한 미국의 주문에 어디까지 부응하느냐 하는 문제는 아주 첨예한 현안이죠. 미국이 자국 중심주의 성향을 보이는 공급망 재편 등의 경제안보 이슈도 큰 쟁점입니다. 한국은 불리한 처우에 대해 수정을 요구해 왔습니다. 회담을 예측해 본다면 우리의 위상과 입지 제고는 미국의 국빈 초청과 환대에 힘입어서 제대로 확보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북한 문제에 대한 공조에도 뭐 큰 문제가 없겠죠. 이건 왜냐하면 미국으로서는 별로 코스트가 들어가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확장 억제가 진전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미국이 한국에 내주는 카드입니다. 큰 출혈 없이 줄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중러 견제에 한국이 더 참여할 것을 주문할 텐데 한국이 어느 정도로 응할지가 주요 관찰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와 연계된 문제가 공급망과 한미일 군사협력인데 이거는 결과를 지켜봐야 할 겁니다. 회담 결과가 미지수인 만큼 국내 여론의 반응도 미지수입니다. 다만 여소야대 국면에서 여야 대립이 심한 데다가 대통령의 방일 이후에 외교에 대한 여론이 나빠졌다는 점이 주목이 되는 거지요. 이러한 여론은 방미에도 투영되기 쉽습니다. 그동안 외교를 할 때마다 국내 여론은 나빴고 대통령 지지율은 땅바닥을 향해서 곤두박질 쳤습니다. 대일 외교와 대미 외교가 동전의 앞뒷면이에요. 대통령의 징용해법도 성공적인 방미와 무관하지 않다는 인식이 퍼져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불거진 미국의 도청건도 악재지요. 자칫 부정적인 여론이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주변국의 반응을 추정해보면 일본은 환영하고 있고 북한은 크게 반발할 게 불보듯이 뻔합니다. 북한 도발에 대한 대처가 그러니까 필요한 거지요. 중러는 회담 결과에 따라서 강도를 달리하면서 부정적으로 반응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중국은 현 정부의 대미 경사, 그러니까 미국으로 기우는 데 대해서 구두 경고를 해오고 있고 그 대응 강도를 점점 높여오고 있잖아요. 사정이 이러니까 정부 앞의 정책적 도전은 만만치 않을 겁니다. 올 봄, 올 여름, 올 가을 지나면서 우리 정부는 대단히 힘든 시기를 겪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최선의 대처를 하려면 중러 관련 미국의 주문에 어느 정도 호응할지를 포함해서 미중, 미러 사이에서 우리가 설 좌표와 나아갈 방향부터 잘 잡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좌표를 잘 잡고 있나요? 전략적 사고와 그 사고의 기준을 잘 마련하고 있나요? 난 여기에 대해서 의문이 대단히 많습니다. 한미는 물론이고 한미일 공조를 강화하면서도 중러에 대한 외교는 어떻게 하겠다는 한국형 전략이 있어야 하는데 이게 명쾌하지가 않아요. 그냥 깨끗하게 선 긋고 우리 미국 측에 서서 양측의 진영 대결로만 가겠다는 거예요. 대결은 보이고 대화는 없는 상태가 계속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까요. 중러 외교가 동맹 외교의 뒤처리에 매몰돼서는 안 되죠. 미중러의 문제를 포괄적으로 다룰 통합된 전략이 있어야 합니다. 사실 역대 정부는 미중, 미러 사이에서 통합된 전략 없이 전략적 모호성을 내세우면서 사안별로 임시방편으로 일관했던 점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그게 명확하지 않았어요. 별로 없었어요. 아이디어가 없었거든요. 지금 정부는 동맹 강화라는 점에서 종래보다 명료한 입장이긴 하나 중러에 대한 정책이 무엇인지 보여주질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아이디어들이 집결된 국가적 grand strategy가 없다는 겁니다. 물론 미일 등 서방과 중러 간의 진영 대립이 냉전 시기처럼 심화하는 지금 한국은 서방과 보조를 맞추지 않을 수가 없죠. 이게 이제 압력이고 가야 될 길이라는 점은 인정을 합니다. 그렇다고 사강에 둘러싸인 분단 상황과 북한의 핵 위협 하에서 비핵 평화 번영 통일을 추구해야 하는 한국 외교가 동맹에 몰입하고 거기서 끝이라면 아, 이게 미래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중러에 대한 외교 공간을 열어둬야 합니다. 이게 세상은 돌고 도는 거고요. 많은 액터들이 존재하는 게 국제 관계잖아요. 국가들 간의 이 사회와 질서, 어, 상호작용이 꾸준히 이어지는 거거든요. 한국 외교가 어디로 향할지는 이번 회담 결과를 봐야 합니다. 정부가 이번에 동맹을 강화하면서도 중러와의 관계를 풀어갈 통합된 전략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국빈 방문을 끌어내는 의전 역량에 더해서 정책 역량도 과시해 주기를 바랍니다. 한미 정상회담 정말 기대도 하고 우려도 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온 국민이 함께 지원하고, 어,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